네, 안녕하세요. 아라입니다. 오늘은 오호 만들어 볼 건데 제가 일단 오호 꺼낼게요. 네, 이거는 여기 이거 립스틱 같은 거는 그냥 신경 꺼주시고, 이거는 오호를 다 뭉쳐봤더니 요런 색깔이 됐어요. 그리고 되게 액괴같이 됐어요. 네, 그리고 얘는 안 터져요, 아예. 그래가지고 얘는 액괴처럼 돼가지고 지금 오호 같진 않은데 얘를 동그랗게 만들어보면, 네, 동그랗게 만들긴 만들었지만 그렇게 오호 같진 않다는 거. 그냥 오호 모양일 뿐 <laughs> 오호 같진 않아요. 네. 그리고 이거는 색깔이 좀 누렇죠. 근데 얘도 오호예요. 오호가 지금 되게 많이 퍼졌어요. 오호가 되게 많이 퍼지던데 얘는 이렇게 동글동글 해주시면 오호 같죠, 되게. 얘를 집중적으로 이렇게. 되게 오호 같아요, 얘가. 근데 얘도 안 터지긴 안 터져요. 근데 되게 좋아요. 이렇게 하면 투명 색깔이잖아요. 언제나 통에서 안 보인 적도 있었는데 통을 한번 이렇게 막 돌려보니까 얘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되게 투명해요. 얘는 지금 제가 그거 오호 두 개를 합친 건데 살짝 누래요. 이번에는 그냥 하나 만들어 볼 거예요. 그리고 이건 아모스 물풀로 만든 건데 아모스 물풀에다가 액괴에다가 섞으니까 이렇게 됐어요. 핑크 색깔 오호가 됐는데 얘는 오호 같지 않고 그냥 망한 액체괴물 되게 잘 끊어지고 물풀도 안 나와요. 잡담은 죄송합니다. 자, 오늘은 일단 오호 만들어 볼게요. 준비물은 이거 물풀, 그다음에 액괴입니다. 이거 물풀은 착풀이에요. 착풀이 제일 잘 되고 아모스 물풀은 비추천합니다. 착풀을 추천해요, 저는. 네, 먼저 액괴가 왜 주황색이 있냐면요, 제가 실수로 액괴를 섞어놨더니만 이렇게 액괴가 됐어요. 뻥이고요. 이거 파는 곳이 있어요. 네, 파는 곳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넓게 펴주시고 여기다가 이제 착풀을 이 정도만 짜주세요.
네. 그 다음에 여기 이거 이런 부분 있잖아요. 끝에 부분을 이렇게 여기 있는 데를 감싼 다음에 톡톡톡 이렇게. 신기하죠? 그 다음에 반대쪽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톡톡톡 두 번만 해주셔도 되는데 저는 뭔가 불안하기 때문에 세네 번 하겠습니다. 톡톡톡 톡톡톡 5번 할게요. 톡톡톡 됐다. 자, 이제 5호를 한번 꺼내보겠습니다. 아, 맞다. 5호를 어떻게 꺼내는지 모르시는 분도 있는데 5호는 그냥 5호를 잡고 이렇게 뜨시면 돼요. 알겠죠? 그냥 이렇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 위에 지금 엄청 투명한 5호가 만들어졌어요. 근데 얘는 방금 만든 거기 때문에 터지기가 쉬우니까 조심해 주시고요. 이제 5호 1호, 이번에는 좀 큰 5호를 요만큼 많이 짜주시고 아까 방법대로 다시 네, 이렇게 점점 5호가 되고 있죠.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5호가 두 개 만들어졌습니다. 얘 살짝 터졌네요. 이게 지금 묻어난 거 보이시죠? 터졌을 때는 이렇게 다시 이렇게 해서 재생을 시켜주시면 돼요. 네, 이렇게 두 개의 5호가 됐어요. 얘는 불안하니까 한 번만 더 해주고 됐습니다. 자, 이렇게 네, 이렇게 5호 두 개가 만들어졌어요. 안 돼, 터졌어. 네, 완전히 많이 터졌죠. 이때를 대비해서 재생에 꽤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다시 아까 방법대로 네, 다시 살렸습니다. 이제 안 묻죠? 네. 네, 이렇게 5호가 만들어졌어요. 처음에는 진짜 터지기 쉽거든요. 그러니까 주의하여 주시고요.
그럼 지금까지 아라의 오호 만들기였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이 오호 만들기에 도전해보세요. 근데 이 오호를요, 끝내려고 했는데 잠시 뭐 주의사항 드릴게요. 이게 오호가 시간이 지나면 절대로 안 터지고 액괴처럼 돼요. 그거는 양해 부탁드리고, 이거 절대 먹으시면 안 됩니다. 왜냐면 물풀로 만들었기 때문에. 자, 그러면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지금까지 아라의 물풀 오호 만들기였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빠이빠이.